자, 안녕하세요. 이천십육 년 스포츠윤리 한번 그 기출문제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 번 문제부터 한번 보시죠. 이천십오 년이나 십육 년이나 십칠 년이나 기본적으로, 어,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들은 이제 계속적으로 다른 각도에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시면서 아, 요 문제가 또 나올 수도 있구나. 아, 사실은요, 기출문제만, 어, 확실하게 우리가, 어, 학습을 하면 어, 기본 내용을 전부 다 안 해도 시간적으로 굉장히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보시죠. 가치 판단적 진술이라고 되어 있죠. 어, 진술이 아닌 것은, 자, 가치 판단이라는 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뭔가 판단을 합니다. 어떤 사실이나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판단을 할 때, 자, 기본적으로 이거는 이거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럴 때 가치를 판단하는 진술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 자, 우리가 판단을 할 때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실을 판단하는 경우가 있죠. 어떤 사실에 대해서 이거는 이거다라고 정확하게 판단하는데, 아, 가치 판단이라는 것도 있다. 자, 이걸 한번 우리가 기본적으로 한번 잘 보시고 진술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신수가 누군지는 뭐 아시죠, 다 여러분들. 자, 추신수는 정직한 선수다. 여기서 정직이라는 말은요, 기본적으로 뭔가 가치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정직하다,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는. 자, 페어플레이라고 하는 거는 좋다, 좋다, 나쁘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다 가치 판단적 진술에 해당이 되죠. 자, 삼 번 감독은 선수를 체벌해서는 된다, 안 된다. 자, 된다, 안 된다 정답은 없지만 사실은 지금은 이제 법적으로 체벌은 다 금지가 돼 있지만 어찌됐건 간에 진술 자체가, 김연아 선수가 올림픽 경기에서 금메달을 땄다, 안 땄다가 아니라 금메달이라는 건 분명히 땄죠. 확실한 사실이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 판단적인 진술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객관적인 어떤 정보죠. 어, 객관적인 정보인데 이 가치 판단은 굉장히 어떠죠? 주관적이죠. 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나타내고 있죠. 정직하다, 좋다, 된다, 안 된다 이런 것들은 주관적인 어떤 판단이지만, 어, 김연아 선수가 올림픽 경기에서 금메달을 딴 거는 객관적이죠. 어, 이런 것들을 어, 사실에 근거한 판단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판단을 내릴 때 사실 판단이냐 내지는 가치 판단이냐 이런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자, 이걸 알고 계시면 나중에 이 가치 판단에도 어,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추후에 문제가 나오면 한 번 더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스포츠 윤리가 있죠. 기본적으로 어느 분야에나 다 윤리가 있는데 스포츠 윤리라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어떤 독자, 독자적인 특성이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 뭐, 어, 경찰 윤리, 소방 윤리, 뭐 어떤, 어떤 집단이나 대상에 대한 윤리들이 다 있을 수, 교육 윤리도 있을 수가 있겠죠. 있는데 스포츠라고 하는 윤리는 좀 독자적이지 않느냐라는 거죠. 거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자, 일 번 보죠.
자, 스포츠에서 문제 해결을 해야 됩니다. 자, 스포츠도 문제가 많이 발생하죠. 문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법적인 필요성을 강조한다. 자, 법적 필요성이라는 건 사실은 뭐 제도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윤리적인 측면이라기보다는 좀 윤리의 어떤 독자성 밖에 있는 영역이죠. 법적 판단이라고 하는 거는 법적인 어떤 그 외부적인 제재의 어떤 판단이기 때문에 윤리적인 어떤 독자성, 특히 스포츠에서의 독자성하고는 좀 영역 밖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이 번, 어떤 그 경쟁, 스포츠는 경쟁이라고 하는 특성이 있다고 했죠. 자, 경쟁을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도덕적인 조건, 가치 있는 어떤 승리의 의미를 밝힐 수가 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승리를 했을 때 이게 정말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 내지는 어떤 도덕적인 조건 하에서 경쟁이 이루어지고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를 스포츠 윤리에서는 좀 따질 수가 있겠죠. 삼 번, 비도덕적인 행위가 있습니다. 비도덕적인 행위의 유형이 뭐가 있을까? 그 다음에 공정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겠죠. 여기에 대해서 뭔가 제시를 해줄 수가 있죠. 스포츠 윤리는. 자, 스포츠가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공정해야 되죠. 공정하기 위해서는 뭔가 어떤 그 조건이 제시가 될 필요가 있다. 그, 그거를 스포츠 윤리에서는 독자적으로 할 수가 있겠죠. 자, 사 번. 스포츠를 통한 어떤 도덕적인 어떤 자질과 인격의 함량을 추구하죠. 스포츠 윤리가. 기본적으로 이건 어, 스포츠 윤리뿐만이 아니라 윤리에서 추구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도덕적 자질, 그 다음에 인격의 함양을 추구하는 거는 어, 기본적으로 윤리가 추구하는데, 여기 앞에서, 앞에서 어, 밝혔듯이 스포츠를 통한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스포츠의 어떤 독자성하고 관련성이 깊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스포츠의 가장 포괄적인 도덕 규범이 뭐가 있을까? 자, 스포츠는 기본적으로 어, 스포츠는 기본적으로 도덕 규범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익히 알고 있듯이 어, 스포츠맨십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 일 번에 규칙을 준수하는 것도 하나의 어떤 도덕 규범이라고 볼 수가 있죠. 당연히 규칙을 준수해야 됩니다. 아마추어리즘이라는 것도 하나의 어떤 아마추어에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그, 어, 현상이나 이런 것들을, 어, 밝혀놓은 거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어떤 도덕적 규범이 될 수가 있죠, 당연히. 자, 그리고 상대 선수를 존중한다. 이것도 역시 당연히, 어, 우리가 생각하는 도덕 규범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물어보는 거는 포괄적이다. 이런 것들을 다 포괄하는 도덕 규범에 대해 물어보고 있죠. 자, 우리가 이거를 스포츠맨들이 가져야 될 어떤 규범, 그래서 ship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스포츠맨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리더가 가져야 될 어떤 그 규범 이런 걸 얘기할 때 리더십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팔로워들이죠. 추종자들이 가져야 될 어떤 그 규범이라든가 규칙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포괄적인 얘기를 followership이라고 얘기를 하듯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에스에이치아이피라고 하는 ship이라는 표현이 들어가게 되면 기본적으로 그들이 어, 가져야 되는 어떤 문화적, 도덕적 규범을 어떤 통칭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답은, 어, 삼 번의 답은 스포츠맨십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포괄적인 도덕 규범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옵니다.
아, 이게 스포츠맨십은 자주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꼭 한번, 어, 꼼꼼하게 한번 살펴봐야 될 내용이죠. 포괄적인 도덕 규범이다. 다른 말 다 필요 없고 우리 이 말만 도덕 규범이다. 음, 특히 이제 가장 포괄적인 도덕 규범이다. 요것만 꼭 좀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운동선수가 갖춰야 될 덕목들이 있죠. 덕목으로서 탁월성이라는 게 있어요. 탁월성 그러면 이제 지난번 이천십오 년도 시험에도 한번 나왔죠. 자, 아곤 그러면 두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경쟁, 아, 그런 뜻을 가지고 있구나. 아레테, 아, 세 글자니까 탁월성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한번 암기하시면 좀 낫겠죠. 어, 하도 그냥 자꾸 잊어버리니까 우리가 이렇게라도 이제 암기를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자, 탁월성 또는 덕으로 번역될 수 있는 용어가 뭐냐라고 했죠. 이것도 이제 물론 서양 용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와닿지가 않아요. 영어가 아니라 이제 그리스에 관련된 어떤, 어, 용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에토스라고 했던 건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도덕성과 관련성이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스포츠의 에토스 그러면 스포츠에 관련된 도덕성과 관련이 깊구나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아곤 그러면 경쟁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주로 이제 승리를 추구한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의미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것도 어, 나름 그 당시에는 가치가 있었고 현재 우리나라 교육과정에도 어, 경쟁이라는 가치가 있습니다. 있었기 때문에. 자, 삼 번 아레테가 나왔네요. 드디어 탁월성, 어, 딱 맞죠? 글자 수도 맞고 어, 신체 어떤 기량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용어입니다. 자, 로고스라는 거는 일종의 어떤 그 분별이나 이성과 관련된 그 용어들, 의미들을 함축하고 있는데 굉장히 의미가 많아요. 많지만 기본적으로 뭔가 분별해야 되고 이성적인 측면에 어떤 관련된 의미가 있구나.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보기에서 주장하는 이론적 입장이 뭐냐라고 했죠. 기본적으로 이제 보기가 나와 있는데, 자, 남성과 여성에 대해서 얘기 나오는데 요거 시험 문제 자주 나옵니다. 특히 이제, 어, 스포츠지도사 시험뿐만이 아니라 국가 체육과 관련된 임용 시험도 있는데 거기에도, 어, 출제가 최근에 됐었습니다. 잘 보시면은 남성은 여성에 비해서 선천적으로 우월한 신체 능력을 갖고 태어난다. 자, 이거는 어, 생물학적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일리는 있죠. 남성이 여성에 비해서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신체적으로 우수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생물학적으로 봤을 때. 자, 그 신체 능력에 크게 의존하는 스포츠가 있다. 스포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주로 이제 신체 능력과 어떤 관련성이 높은 게 있는데 이거는, 어, 남성들이 유리하기 때문에 남녀 차별이 불가피할 수밖에 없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뭔가 결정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있죠. 뭔가 결정이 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어떤 느낌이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거 지금 이 얘기는 결국 뭔가 생물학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뭔가 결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이 얘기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순환되는 듯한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거를 어, 생물학적 환원주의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환원이라는 건 이렇게 어, 돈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예요. 뭔가 어, 추상적인 관념, 그 사상이나 개념을 뭔가 어떤 단일 레벨이 있는데 또 기본적인 요소로부터 이렇게 설명하고자 하는 거를 어, 환원주의라고 합니다. 생물학적인 환원주의는 이제 쉽게 얘기해서 생물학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이 남녀 간의 이런, 이런 우월적인 신체 능력은 이렇게 계속적으로 어, 환원적인 측면에서 어, 생각할 여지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답은 이 번이 되는 건데, 자, 일 번이 자유주의적인 페미니즘이 나왔어요. 이 페미니즘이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페미니즘이라고 하는데 요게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최근에도 시험 문제 몇 가지 나왔는데, 쉽게 얘기해서 이제 여성의 어떤 그, 그동안에 받았던 권리라든가 의무라든가 이런 면에서 차별이 있어 왔는데, 어, 여성 차별을 이제 극복해 나가자 하는 여성 차별 극복 운동이라고 뭐 해석이 되기도 하고, 어떤 이, 이 페미니즘 관련해서는 다양한 측면에서의 어떤 종류나 유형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자유주의적인 페미니즘이 나왔죠. 자유주의적이다. 즉 개인의 어떤 그 자유주의, 즉 자율성이라든가 자아실현이라든가 여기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어, 전통적인 어떤 자유주의적인 어떤 여기에 어, 근거를 둔 여성의 어떤 그 해방운동, 이런 측면을 자유주의적인 페미니즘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또 삼 번에 사회주의적인 페미니즘이 나왔죠. 사회주의적이다. 이거는 이제 어, 마르크스주의적인 어떤 그 페미니즘하고 급진적인 페미니즘이 있는데, 어, 이런 거를 일단 기본적으로 어, 근거로 한 페미니즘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급진적이다, 급진적이다. 이 페미니즘의 종류에는 급진적이다라는 게 있는데, 어, 쉽게 얘기해서 급진적, 성에 의거해서 어, 어떤 차별에 대해서 이제 주목을 하고 있는 거를 급진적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마르크스주의적인 페미니즘이다라는 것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거는 이제 여성의 어떤 억압을 받는 원인들이 어떤 그 자본주의 체제와 관련해서 이제 주목을 하고 있는 거를 이제 소위 말하는 마르크스주의적인 페미니즘이다. 바로 이런 것들, 어떤 급진적인 페미니즘과 이런 마르크스주의적인 페미니즘을 기반으로 한 게 바로 어, 사회주의적인 페미니즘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좀 더 문제가 나오게 되면 조금 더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얘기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생물학적 환원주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 답은 이 번입니다.